가자, 63빌딩. 길을 잃었다. 일단 밥 먹자.
가위바위보. 아, 까비. 가위바위보.
야!
한우 명품팩 하나랑 텐더그릴팩 하나랑 불고기 버거 세트 하나.
제일 비싼 한우 명품 팩을.
한우 명품팩 먹자. 그러면 한우 명품팩 하나랑요. 불고기 세트 하나랑. 아니. 한우 명품팩 하나랑요. 텐더그릴팩 하나랑 그다음에 불고기 버거 세트 하나요.
진짜 얄밉다 이 자식.
한우 명품팩 하나랑 텐더그릴팩 하나랑 불고기 버거 세트 하나.
여기요. 주문 빨리 받아주세요.
야, 우리 유럽피아 팩이잖아.
목이 터질 듯 소리치며 지금 너의 최선을 보여줘. 저질러버리고만.
허리를 왜 묶었지?
26살은 대답했다.
겨드랑이에 땀 차서 그런가요? 더 가까이, 더 가까이. 와!
화강 번개가 칩니다.
번개가 칩니다.
당신은 비바람의 한가운데 쓰러져 있습니다.
쓰러져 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어떤 한 줄기 희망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때
마 자식아, 이거 고기라고 써있어. 이거는 자식 다시 써!
소리를 지르세요.
소리를 지르세요.
모든 춤추는 이들을 위하여.